지금부터 수원시 노사민정협의회 2017년도 사업 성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 우리 협의회는 지난 4월 개최된 제1차 정기회의를 통해 2017년 노사민정 고용노동 현안 3대 의제를 선정하였습니다. 3대 의제는 첫째, 노사민정의 협업체계 구축과 사회적 책임 준수. 둘째, 청년 일자리 창출과 노동복지 활성화. 셋째, 비정규직과 취약 근로계층에 대한 다양한 지원 및 사회 안전망 구축으로 올 한 해는 거버넌스 역할에 충실한 노사민정이 되기 위하여 노력하였습니다. 그러면 올해 수원시 노사민정협의회가 추진한 주요 사업들을 보고드리겠습니다. 첫째, 노사민정의 협업체계 강화와 사회적 책임 준수입니다. 노사민정 의제 선정에 있어 아래로부터 현장의 목소리를 담아내기 위하여 수원지역 노사민정 대상으로 252명의 설문조사를 거쳐 지역의 노동 현안과 의제를 선정하였습니다. 노사상생과 선제적 갈등 예방을 위하여 올해 시행된 운송원가 금지 등 택시발전법 적용에 따른 합리적 조정을 위하여 5회에 걸친 택시 TF 논의와 올바른 운수업종 노사문화 조성 토론회, 선진지 벤치마킹, 그리고 택시 노사 단합대회를 통해 상생의 인프라 조성을 위하여 노력하였습니다. 또한 불공정 거래와 임금 체불이 없는 상생의 원하청 협약식을 개최하여 대기업과 중소기업 간의 동반 성장의 기반을 조성하는 데 앞장섰습니다. 아울러 구체적인 고용노동 현안 이행 사업들을 발굴하여 현장에서부터 노사민정의 사회적 합의를 실천하기 위한 이행 결의를 총 50여 개의 단위 사업장에서 진행하였습니다. 둘째, 청년 일자리 창출과 노동복지 활성화입니다. 2016년부터 추진한 청년 일자리 창출 사업은 지속적인 사업 추진을 위하여 지역의 각종 청년 고용 단체 및 유관기관과 협력하여 수원 청년 고용 네트워크를 올 4월 발족하였고, 수원 지역 청년 일자리 미스매칭 해소와 고용 서비스 체계 수립을 위하여 노력하여 왔습니다.
또한 취업 준비생들의 고용복지와 신뢰에 기반한 공공고용 서비스를 전개하기 위하여 수원 착한 알바 모바일 웹 서비스를 구축하여 공공일자리 정보 제공 및 부당알바 센터를 상담 운영하여 왔으며 향후 이를 웹 기반 고용 서비스와 민원 해소를 위한 플랫폼으로 발전시켜 나가겠습니다. 우리 협의회는 한국노총 수원지부와 근로자 종합복지관과 연계하는 도시형 노사상생 지역 고용일자리 창출 사업을 지속적으로 추진했습니다. CCTV 전문 인력 양성과 치위생사 재취업을 목표로 하는 지역산업 맞춤형 일자리 창출 사업은 올해로 5년 연속 최우수 평가를 기대하고 있는데요. 그 외에도 화훼 장식 기능사, 도형 심리 상담사, 조리업종 등 우리 지역 실직자와 경력 단절 여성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근로자 종합복지관은 우리 지역 평생학습과 노사민정 협력을 내실화하는 데 앞장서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는 율천문화센터, 정자 3동 주민들과 공동으로 생내 주민 화합 한마당을 개최하여 우리 마을에 대한 자부심을 높이는 한편 노동조합과 지역 주민이 함께하는 알뜰 바자회와 김장 나누기를 통해 지역에서 소외된 이웃을 위한 따뜻한 연대와 소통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셋째, 비정규직과 취약 근로계층의 사회 안전망 구축과 일가정 양립입니다. 우선 생활임금의 민간 확산을 위하여 착한 가게 플러스 인증 사업을 통해 많은 가게와 점포들이 최저임금을 넘어 생활임금을 지급할 수 있도록 유도하였고 2019년까지 생활임금 1만 원을 목표로 경기도에서 으뜸가는 사회안전망 구축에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공동주택이 많은 수원의 특성을 살려 아파트 경비 및 미화원들의 고용 안정과 복지 개선을 위하여 아파트 입주 대표자들과 고용 안정 협약식을 개최하였고, 이러한 아파트에는 휴게쉼터 공모 시 가산점을 부여하는 등 사업의 내실화를 위하여 적극 앞장서고 있습니다. 또한 향후 신설되는 아파트에는 휴게쉼터가 의무화되는 조례가 제정되었고, 아파트 경비소는 에어컨 설비 비용이 새롭게 확충되는 사업 효과가 광범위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한편 다른 지역에 비해 외국인 노동자가 많은 수원의 특성을 살려 외국인 노동자 노동법 교육 및 근로애로 개선을 위한 사업을 진행하여 총 250여 명에 대한 교육 이수 및 업무 협약을 추진하였습니다. 이제는 포용 도시로서 수원의 위상을 국제적으로 높이고 안전하고 풍요로운 공동체 사회로 나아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또한 개인의 감정보다 고객의 감정을 존중하는 감정 노동자들을 위한 힐링 사업으로 전문 강사를 초빙하여 권선, 영통, 장안구 어린이집 보육교사 및 원장들을 대상으로 5회에 걸친 교육과 1회의 워크숍을 개최하여 좋은 호응을 얻었습니다. 또한 공공부문의 비정규직과 계약자들의 노동기본권 향상을 위해 실태조사 및 분쟁 갈등 SOS팀을 운영하여 선제적 갈등 예방과 사회적 합의기관으로서 노사민정의 위상과 역할을 높이기 위하여 노력하였습니다. 지금까지 2017년도 노사민정 주요 사업 결과를 간략히 보고드렸습니다. 올해 이 모든 성과를 인정받아 2017년 전국 노사민정 경진대회에서 대상에 선정되는 영예를 얻었습니다. 이는 참석해주신 여러분들의 노고와 지원이 있었기에 가능한 것이었습니다. 앞으로도 꾸준한 격려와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